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좋은 아침 한 주의 시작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지난주 잠시 소강 상태더니 또다시 어제부터 이렇게 비가 오기 시작해서 이번 주 내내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저는 정말 지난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여기저기 누비며 강의를 해서요. 강의 여행도 제가 워낙 좋아하는데 좀 지나치게 했더니 <laughs> 이제는 쉬고 놀고 싶더라고요. 있죠. 뽀로로. 누구처럼 노는 게 이제 제일 좋아. 이렇게 노래 나오잖아요. 뽀통령이죠. 뽀통령이라고 하는데 요즘도 그러는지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월요일 아침인데 놀고 싶다는 <laughs> 얘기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이 정말 놀고 싶다 같이 이럴 것 같은데요. 순도 100% 여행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새내기 학교 수업을 마치면요. 바로 방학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방학 때는 또 방학 특강으로 2개 학교 정도 8주차 수업이 있습니다. 이건 서울 저희 집 근처 인근이라서요. 지금처럼 대한민국 구석구석은 아니어서 수월합니다만 여튼 제 근황 오랜만에 올려봅니다. 녹음 중에 지금 새소리가 참 많이 들리는데 얼마나 예쁘게 잡힐지 모르겠네요. 최근에 본 예쁜 시가 있어서 공유 드리려고요. 월요일 아침 놀고 싶다 이랬는데 여러분 마음도 좀 부담 없이 업무든 하루의 일정을 시작하시라고 말캉말캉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너랑 노는 게 제일 좋아 라는 시인데요. 너를 동경하고 존경하고 너의 다정함을 모방하고 싶은 마음이 무한하기에 나는 너를 서둘러 닮고 싶어. 너를 더 많이 보고 들으며 하루라도 일찍 네가 되고 싶어. 우리 멈추지 말자. 나를 거듭할수록 풍요히 영글자. 그렇게 사랑하며 서로에게도 신도 기적도 구원도 뭣도 아닌 오직 서로가 되자. 마음껏 닮아가자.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서로서로 마음껏 닮아가고 싶은 존재가 있으신가요? 오늘 아침 이 시를 공유해 주시면 어떨까 싶네요. 아, 당나귀TV를 보내드리면 되겠네요. 오늘의 확언입니다. 나는 나를 거듭할수록 풍요히 영근다. 나는 나를 거듭할수록 풍요히 영근다. 나는 나를 거듭할수록 풍요히 영근다. 새로운 한 주 좀 말랑말랑하게 마음도 한결 달뜨며 시작하면 어떨까 해서 공유드렸습니다. 활기찬 한 주 여시고요. 화이팅입니다. 내일 뵐게요.